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 다 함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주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성삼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차고 넘치는 예배에 불러 모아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역사가 저희를 통하여 계승되는 그릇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기억하면서 십자가를 기쁘게 지고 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가 저희를 통하여 이 세상에 불처럼 번지기를 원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생각하는 뜨거움이 가슴마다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드리는 한 심령 한 심령을 살피시사 함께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5장 큰 죄에 빠진 나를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6장 8절부터 15절의 말씀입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6장 8절로 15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담대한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초대교회가 부흥할 무렵 첫 집사로 피택된 스데반 집사가 예수님의 이름을 전했다는 이유로 붙잡혀 공회 앞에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비록 그는 죄수석에 서 있었지만 특별히 기쁘고 쾌활한 안색을 지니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를 박해하는 사람들 앞에서 어떤 두려움이나 노여움도 없었습니다.
이제 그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붙잡혀 순교 직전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얼굴은 마치 천사와 같았습니다. 또한 그의 얼굴에는 밝은 광채가 어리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그를 박해하며 심판하는 자들을 당황케 하였습니다. 그것으로 심판자들의 죄는 무겁고 그들의 빚을 거스려 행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 스스로 알게 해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해서 스데반을 정죄하려 하였습니다. 스데반이 자기의 얼굴이 빛난 것을 알았는지 몰랐는지에 대해서 기록된 바는 없습니다. 그러나 공회 중에 앉은 모든 사람들은 스데반의 빛난 얼굴을 보았습니다. 성경은 이에 대하여 사도행전 6장 15절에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너무 놀라 법정에 서 있는 스데반을 죄수석에 앉으라고 명하지도 못했습니다. 지혜와 거룩함이 스데반의 얼굴을 빛나게 하였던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불신자들에게 증거할 때 핍박이 나타납니다. 그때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스데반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도 지혜와 성령으로 담대히 말씀을 증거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성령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성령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면 핍박하는 사람들이 놀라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하여 마태복음 10장 19절에서 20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여러분의 수고의 십자가와 눈물의 기도로 여러분을 핍박하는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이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습니까? 누가복음 15장 7절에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죄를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복음을 전하다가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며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지혜와 성령님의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소망케 하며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사는 날이 끝나는 날까지 늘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아니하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일을 행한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어떤 두려움 앞에서도 떨지 아니하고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스데반 집사와 같이 복음을 증거하면서 그의 얼굴이 빛나게 하시고 핍박자들 앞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줄 수 있는 삶의 모습을 저희들이 갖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성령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은총을 가지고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들 앞에 나설 수 있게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그래, 우리의 수고와 십자가가 눈물의 기도로 여러분을 핍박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큰 기쁨과 상급을 허락해 주시는 은총을 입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1장 십자가를 내가 지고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선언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 말씀을 믿지 못하고 방황하는 그가 바로 나는 아닌지 반성해보고 교회 밖으로 나아갑시다. 우리는 이미 택함을 받은 성도입니다. 택함을 받은 성도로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착한 일이 뭔가를 생각해 봅시다. 가정에서 세상에서 주님이 보시기에 착한 일은 얼마든지 많습니다. 그 많은 것 중에 하나라도 실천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해봅시다. 아멘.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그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